각을 볼 건데, 각. 자, 각. 이거 요즘에 많이 쓰지. 그럴 각이냐? 자, 지금 학교 끝날 각인데? 지금 PC방 갈 각인데? 아, 그런 말 많이 쓰죠. 자, 이 단어에서 다 유래가 된 겁니다. 뭐 원래 뜻하고 좀 많이 달라졌지만, 자, 각이라는 거는 우리 초등학교 때도 배웠을 거예요. 정의는 뭐냐? 우리 반직선이라는 말을 배웠죠? 자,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이 이루는 각입니다. 이게 두 반직선을 그었을 때 이 반직선이 벌어져 있는 정도를 각의 크기라고 하고요. 자, 기호는 이 반직선, 자, 시작하는 점을 O라고 했을 때 반직선의 시작점, 자, 이쪽으로, 자, A쪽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, 자, B쪽으로 가는 반직선 하나. 그래서 이 점들을 이어서 부르는 겁니다. 그래서 각 AOB라고 부릅니다. 각 AOB. 자, 각이라는 표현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. 자, 약간 사선으로 그은 다음에 반드시 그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AOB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각에는 몇 가지 이름들이 있는데, 자, 180도 직각인 직선인 그 상태였을 때는 평평하다 해서 평각이라고 부르고, 90도일 때 직각이라고 부르고, 자, 직각보다는 작고 0도보다는 큰 각을 예각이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90도와 180도, 직각과 평각 사이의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. 자, 표현을 해보자면, 자, 이 상태는 평각이에요. 평각. 이건 당연히 180도일 거고요. 자, 직각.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딱 표현할 수 있죠. 직각. 90도라고 쓸 수도 있고요. 직각이고요. 자, 이제는 뭐냐. 자, 90도보다 작고 0도보다 큰 이런 각들을 예각이라고 부릅니다. 그런데 90도보다는 크고 180도보다는 작은, 자, 이런 각을 우리는 둔각이라고 합니다. 다만 주의해야 되는 것은 이쪽에 있는 각은 둔각도 예각도 아닙니다. 명심하세요. 180보다 큰 각은 이름이 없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서로 다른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죠. 이렇게 이 직선과 파란색 직선과 빨간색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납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쪽 각과 이쪽 각이 서로 입을 대고 있죠. 사귀는 사이인가 봐요. 자, 입을 대고 있죠. 자, 이런 두 각을 서로 마주보고 있는 꼭지각이다 라고 해서 맞꼭지각이라고 하고요. 이 두 맞꼭지각의 크기는 항상 같게 됩니다.
자, 그리고 두 직선 AB와 CD의 교각, 자, 만나는 각이 직각일 때 이 두 직선은 서로 직각으로 만난다, 직교한다라고 하고요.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냅니다. 자, 이거 욕하는 거 아닙니다. 직각으로 만나고 있는 상태를 표현해주는 기호입니다. 자, 어떤 거냐면 요렇게 만나는 거. 자, 직각으로 딱 만나죠. 두 직선이. 이때 직선 L과 직선 AB는 서로 직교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직교하는데, 자, 두 직선 말고 둘 중에 하나 혹은 둘 다 선분일 때, 자, 선분일 때 어느 한쪽이 적어도 선분일 땐 이 선분의 중점을 이렇게 수직으로 지나갈 때 이 녀석을 수직하는 이등분 선이다, 두 개로 똑같이 나눈 선이다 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은 항상 두 가지 정보가 존재합니다. 수직한다는 것과 이등분 한다는 것. 자, 수직이라는 말 혹은 이등분이라는 말에만 꽂혀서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직선 L 위에 있지 않고, 그러니까 직선 L이 지나가지 않는 한 점 P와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. 자, 직선 L이 이렇게 있다. 이렇게 직선 L이라고 할게요. 직선 AB 이런 거 말고 L이라고도 이름 붙일 수 있어요. 이런 직선이 쭉 가는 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쭉 가고 있겠죠. 자, 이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가 있어요. 이 P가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, 이 말은 뭐냐면 수선, 그러니까 수직인 선분, 얘가 수직을 이루는 선분 딱 했을 때 얘 입장에서는 얘가 발이죠. 바닥에 있죠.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수선의 발이라고 불러요. 이 위치를, 이 점을 말하는 거예요. 수선의 발은. 자, 그래서 이 선분의 길이는 거리라고 부릅니다. 점 P와 직선 L 사이의 거리라고 부릅니다. 아까 배웠죠? 이 전 단원에서 배웠죠? 거리라는 건 뭐라고요? 곧은선, 두 지점 사이의 곧은선의 길이를 거리라고 하죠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이 수선의 발까지의 이 곧은선의 길이. 자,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곧은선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생긴 이 녀석도 직선까지 가는 곧은선이고, 이 녀석도 곧은선이지만 그 중에서 가장 짧은 최단 거리가 되는 이 빨간색 선분의 길이가 거리가 됩니다.